안녕하십니까, 황희석입니다. 작년 제가 법무부 인권국장 겸 검찰개혁 추진지원단장의 소임을 맡아서 검찰개혁을 추진하다가 올 초에 이제 사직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작년 흔히 말하는 조국 사태는 정확하게 규정을 하자면 검찰의 쿠데타입니다. 그 쿠데타를 진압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다시 새로운 소임을 가지고 올해 검찰개혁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. 한판 뜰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올해 안에 반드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.
황희석 후보님, 저 서울의 소리 백은종입니다.
네, 네.
요즘 서울의 소리 백은종이라는 사람이, 예, 예.
이제 어디시라고? 아, 우리 백수님 제 기억나시죠? 예전에.
이번에 지금 그 검찰청장 일가의 지혜가 저희가 이제 팔고해서 보도도 나오는데, 이거 말씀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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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 쿠데타를 추진했던 세력들의 명단들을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.
예.
그거 보시고 올해 안에 그걸 다 정리하겠습니다.
예.